엄마 뭐 하세요?
열무 섞어요.
헉, 지금 가을철에 열무를
가을에 먹으려고 조금 뿌렸는데요.
네.
이거 열무김치 좀 해서 먹으려고요.
헉, 가을철 열무도 맛있어요?
예, 맛있어요. 일날 할 거예요.
누가 보면 우리 이거 김장인 줄 알겠지만 그냥 먹으려고 하는 거죠?
먹으려고 임시 먹으려고 하는 거예요.
그러니까 누가 보면 김장인 줄 알겠어요.
열무가 굉장히 연하네요.
연해요?
예. 풀을 써서 이거 지금 식혔어요. 식히고 양파를 이제 하나 반을 넣어서요. 그리고 마늘도 좀 넣고 마늘도 이렇게 넣었어요.
음.
이제 파를 이제 좀 이따가 이제 썰어 넣을 거예요. 쪽파를.
엄마 이거 다 갈았어?
예, 이제 이제 홍고추를 갈아서 이제 여기다 섞을 거예요.
갈을 거예요?
예.
홍고추입니다. 홍고추 갈아서 아까 풀 쓴 거 양파랑 마늘 간 거에 양념 다대기를 만들 거예요.
고추를 넣겠습니다.
엄마 여기 다대기에다가 넣는 거예요?
예. 여기다가 홍고추를 갈은 걸 이제 섞을 거예요.
네.
그리고 예, 소금으로 이제 깔끔하게 간을 할 거예요.
젓갈 아예 안 넣어. 엄마 까매 뭐 까나리젓, 멸치액젓.
아예 저 열무에는 난 젓갈을 안 넣습니다.
왜 엄마?
이게 소금을 하면 좀 맛이 예, 좀 썰니다.
깔끔해? 쪽파를 넣고 다른 건 넣지 않고 아까 말한 대로
쪽파 넣고 이제 여기다가
어, 너무 많지 않아?
가위를 조금 갈아서 넣고
어 아까 과일 갈아서 지금 만든 건데 음 아까 만든 다대기에다가 과일하고 배랑 사과 넣고 그다음에 쪽파 이것만 넣고 하는 거예요?
예, 넣었습니다. 음, 음. 사과 갈아서 넣어서 쪽파 예. 이거 넣고 이제 여기다가 소금 간하고 젓갈은 안 넣습니다.
음 젓갈은 안 넣고 그럼 시원해요?
그러면 시원합니다. 몰라 다른 사람 젓갈 넣는데 나는 이 젓갈을 안 넣어요. 여기다가 고춧가루를 조금 섞어야 될 것 같아요.
고춧가루 엄마?
음, 여기 좀 섞겠습니다. 음, 너무 뽀얘서. 가을 열무가 아주 억수없이 아주 굉장히 연해요.
그러니까 숨도 잘 죽었네 엄마.
숨도 잘 죽고 너무 팍 죽어도 맛이더라고요. 살짝 좀 저기가지고 하면 아
진짜 연하다 엄마.
너무 연해.
아줌마, 이거 좀 넣어주세요.
저기 사람 많은데 무슨 나가나. 빨리 해.
김치통, 헉, 김치통은 왜 이렇게 많아?
김치통에,
다 제 거예요.
아유, 둘째 딸, 셋째 딸, 막내딸.
야.
다들 도둑년들.
아, 잘 봐요. 거. 이거 셋째 거. 똥땡이 거. 고로 내 거.
다 네 거야?
어.
음, 가만 있어. 소금을 조금 더 넣자. 아니, 이게, 이게, 이게 신구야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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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이거 자 기다려봐.
난리가 났어.
내가 먹을게. 아 좀.
아, 참나. 다 쏟고 난리다.
엄마 입맛이 좀 변했어.
응.
아, 아니야, 싱겁다니까.
짜다. 아 김치도 너무 짜.
엄마를 왜
아, 소금 치잖아. 소금 치 쳐버리잖아 그냥. 응. 응, 아 배추도 짜.
배추 안 짜.
앉아.
싱거워 싸고.
아 참네.
짜다고.
이래서 얘가 산으로 가는 거야, 배추가. 나중에 맛있다가도.
사공이 많아서.
그럼, 응? 얘가 바다로 가, 바다로.
사공.
요즘은 사공이 독단적으로 독단적으로 하면 안 돼.
사공이, 사공이 많아서.
어? 심심하게 해도 맛있어. 그러면은 연해서 죽어 계시잖아. <laughs> 누워 계시잖아.
불암사모.
어, 걔 불암사모가 아니야. 걔는 불암사모가 아니고요.
여기 배추가 들어간 게 불암 3호야.
자, 내가 알려드릴게요. 불암 사모님, 잠깐만 기다려봐요. 여기 계시잖아. 이게 불암 사모야.
품종이 불암 3호라는 거지.
풍정이, 어.
음.
그리고 거기 불암 사모 짝꿍 누군지 알아? 엄마 기다려봐. 잘 보자. <laughs> 너무 맛있어.
아, 맛있다. 응.
아, 엄마 맛있대.
아, 맛있다.
진짜 맛있어. 엄마 김치는 맛있지.
응.
이게, 이게 젓갈을, 젓갈을 안 넣었는데도 소금으로만 했는데도 맛있어.
응.